가압류하고 살짝 비슷한 느낌인데 진짜 진짜 돈이 없는 경우도 있을 수 있잖아요. 그럴 땐 어떻게 받아야 되나 이 생각이 들 수도 있어서 이런 경우는 보통 어떻게 하시나 궁금했는데, 그러면서 찾아보니까 이게 적절한 건지 모르겠지만 채무불이행자로 등록이 되는 경우가 있잖아요. 은행 돈 안 갚거나 뭐 이렇게 되면 돈이 없어서 이 사람 내 돈 안 갚았어 하고 이렇게 등재를 저희가 신청을 할 수도 있는 건지 궁금하더라고요. 어디 댓글에서 그런 거라도 되면 좋겠는데 이런 말을 하신 게 있어가지고 그래서 한번 찾아봤거든요. 채무불이행이 정확하게 어떤 건지 설명을 좀 해주시면 등재는 이렇게 가능하고라는 걸 설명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채무 불이행이란 뭐냐면 채무 빚이 있는데 불이행 안 했다라는 잖아요.
안 갚은 거.
그 명부에 등재한 거예요. 그래서 이 명부에 등재됐다라는 거는 그게 사람들한테 다 열람할 수 있는 게 되거든요.
음,
그러면 이제 사회적인 명예를 떨어뜨릴 수가 있게 되겠죠.
음,
그래서 추가적인 피해자를 방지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이 사람 명예를 떨어뜨리니까 이런 명예에 대해서 회복하고 싶으면 돈을 갚아라는 간접적인 이행을 촉구하는 수단이 될 수 있게 되겠죠.
네. 음, 음,
이제 요건은 뭐냐면 법원에서 결정이 나요. 승소 판결 확정됐는데도 육 개월 이상 안 갚았다.
음,
그때 등재할 수 있는 권한이 생겨요.
음,
그런 식으로 하는 거고, 현재 제가 이제 경험상으로 이것에 대해서 활용됐던 사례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면, 어떤 회사를 하는데 스타트업이에요. 명예도 있고 막 그렇긴 하는데 돈을 잘 안 갚아요.
네.
막 대금을 안 갚아요.
어,
네, 언론에는 자주 드러나는데 재산은 안 보이고. 근데 이제 채무 불이행자 명부 등재 신청을 했죠.
음, 네.
사업을 해야 되잖아요. 네, 바로 갚더라고요. <laughs> 그러니까 이제 평판이 굉장히 중요한 사람들한테는 이게 유용한 수단이 될 수 있고, 없는 사람에 대해서는 채무 불이행자 되면 불편하잖아요.
어, 음, 음, 음,
불편함을 줌으로써 간접적으로 돈을 갚도록 촉구하는 수단이 될 수는 있겠죠.
음. 그러면 이, 어, 이 회사가 예를 들어서 등록이 됐는지 안 됐는지 저 같은 일반인도 확인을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.
그렇죠. 이거는 채무 불이행자 명부 등재는 아무나 할 수 있, 공개돼 있는 거니까.
음, 어.
예. 은행 같은 경우는 이게 돼 있다 그러면 대출이나 그런 거 안 해주겠죠. 되게.
그럼 반드시 육 개월이 지나야만 그걸 등록할 수 있는 거예요?
요건이 있는데 재산명시 신청을 했는데도 정당한 사유 없이 불출석하거나 거부하거나 그런 경우 있으면 그 전에라도 채무불이행자 명부 등재 신청할 수 있어요.
음,
대부분은 그냥 육 개월이라고 보시면 되고, 어, 빨리 해야 되는 사유가 있다.
음, 음.
그런 경우는 그 전에도 할 수가 있어요. 네.
어, 돈을 갚고 나면 이 기록은 없어지는 거죠, 바로.
네, 그건 삭제 신청할 수 있겠죠. 예, 예.
아.